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남자분들도 있지만 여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남편 식구들 때문에. 근데 시어머니가 80 넘고 90 넘었는데 아직도 쌩쌩하네요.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얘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그 얘기 딱 펑펑 울은 분들도 있어요. 나 진짜로. <laughs> 내가 지금도 죽겠는데 90 이렇게 넘었는데도, 근데 자기도 알아. 너무 쌩쌩해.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번 주제가 조금 뭐 어렵고 좀 무거울 수 있는 주제긴 한데, 부모가 돌아가셔야 발복하는 사람.
네. 은근히 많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슬프기도 해요.
음,
맞잖아요. 내 부모가 돌아가셔야지 내가 잘 되나? 그게 말이 되나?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
음,
그런데 상담을 하다 보면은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이 이런 경우가 많은 게 아니라 이제 엄마 아빠들이에요. 보통 이제 50대가 넘어가고 60대가 넘어가시는 그 분들은 엄마 아빠들 사이에 있잖아요.
음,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그 엄마 아빠들이 다 공감하기 싫은데 공감을 해요.
인정하기 싫은데,
인정하기 싫은데 인정을 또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말로는 아, 어떻게 그래요, 말도 안 돼 했는데 또 얘기를 하다 보면 그건 또 맞아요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살아가다 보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왜 근데 좀 나쁘게 표현하다 보면 왜 그런 것도 있잖아. 집이 엄청 금수저인데 엄마 아빠가 돈을 다 들고 있어.
음,
근데 내가 한 40대 됐어. 엄마 아빠 돌아가시면 다 내 재산인데 지금 엄마 아빠 돈을 안 풀어.
음,
그래서 엄마 아빠 빨리 돌아갔으면 좋겠어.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
음, 네.
많아요. 입으로 안 내풀 뿐이지 되게 많거든요. 그것처럼 근데 있어요. 결혼하면은 뭐예요? 추가 외인 되고 이 남편 식구가 되잖아. 그러니까 남편 식구들 때문에 보통 거의 한 80% 이상이요.
음. 아, 아, 아.
남편 식구들 때문에, 그리고 시어머니 이 관계 본인을 중심으로 놓고 시댁 식구들, 남편, 시댁 식구들에는 시어머니 포함인 거죠.
음, 음, 음,
이렇게 이거 뭐 친정엄마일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뭐 어쨌든 이렇게 삼각구도가 이렇게잖아요.
음,
이렇게 되면서 일방적인 거야, 여기가.
음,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남자분들도 있지만 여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쪽에 조금 이렇게 빨리 정리가 된다라든지 부모라든지 근데 친정 뭐 시댁 상관없이 조금 빨리 이렇게 정리가 돼야지 내가 숨통이 트인다.
음, 음.
살아갈 수 있다.
강제 교통정리. 네.
그리고 좀 왜 나이가 좀 많이 들었어.
음, 음,
한 90이 넘었어. 90이 넘었는데 너무 정정하세요. 근데 그 말은 제가 많이 해요.
어, 아,
<laughs> 이분들이 나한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시어머니도 같이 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보고 있으면 근데 시어머니가 80 넘고 90 넘었는데 아직도 쌩쌩하네요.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얘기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그 얘기 딱 펑펑 울은 분들도 있어요. 나 진짜로. <laughs> 내가 지금도 죽겠는데 90 이렇게 넘었는데도, 근데 자기도 알아. 너무 쌩쌩해.
음, 음,
그리고 제가 <laughs> 얼마 전에 남자분 상담이 되겠어요. 아빠 나이 좀, 엄마 나이가 좀 많았어. 치매가 살짝 돼요.
7년에서 9년은 이 고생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하신 분도 있어요. 얼마 전에 이렇게 했더니 예? 아빠가 남자분이었어요. 이거를 그래서 예? <laughs> 그랬더니 그러길래 내가 답이 없어요.
음,
못하고 뭐 내가 고려장을 할 거야? 뭘 어떻게 할 거야? 갖다 버릴 거야? 어떻게 할 거야? 포기하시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고생하세요.
음,
근데 저희가 보통 그렇게도 얘기도 많이 하고요. 근데 진짜로 보면요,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이렇게 좀 이렇게 빨리 돌아가셔야지 잘 사는 분들이 있어요.
음,
꼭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손님들은 영상의 주제는 뭐 엄청 특별할 것 같은데 왜 뭐 사업하는 사람이라든지 뭘 하는 사람을 꼭 집어서 왜 얘기를 안 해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요, 꼭 그런 분들이 내가 사업을 하는데 사업이 더 잘 되기 위해서 부모가 또 일찍 돌아가셔야 된다. 쉽게 얘기하면 안 그러면 내가 사업을 시작하려고 한다라든지 내가 뭘 하고 있는데 아니면 뭐 이분이 빨리 돈을 이렇게 뭐야 재산을 줘야지 내가 할 수 있다.
음.
그렇게 한정돼서만 아니거든요. 보통 그런 분들 자체가 이게 현실이거든요.
진짜 이게, 예.
얘기를 상담을 하다 보면 진짜 이게 현실이에요. 엄마는 집에서 가정주부야. 60 넘고 가정주부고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만 생활을 해. 그런데도 왜 이제 조금 이제 어른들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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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숨통이 트이고 잘 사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 그런 영향에 의해서 남편하고도 싸우고 남편하고 사이도 안 좋아지고 그때는 자식하고 사이도 안 좋아지고 이 엄마가 우울증에 난 아무것도 없지만 죽고 싶다, 뭐 이혼하고 싶다, 그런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직업을 가진 분들, 뭐 하는 분들만 이렇게 특정지어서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이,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좀 나이 드신 엄마들은 이런 제 영상 이거 아마 보신다라고 하면 아마 되게 많이 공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음,
그래야지 엄마들 표현이야. 그래야지 제가 숨통이 트입니다. 제가 조금 이제 두 발 뻗고 잘 것 같습니다.
음,
그랬어요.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왜냐면 그분들은 쉽게 얘기하면 개선이 안 돼.
음,
그리고 나 또한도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가 정리가 돼야 되는 부분이야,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러니까. 그렇다고 내가 죽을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참,
내용이 조금 이게 되게 어려워요, 이 내용은.
네, 왜냐면 이제 이해는 되는데 이걸 인정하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게 싫어서 그러는 거야.
예.
왜 웃긴 게 나는 나쁜 사람 되기 싫은데 꼭 물어본다. 저희 어머니가 아버님이 보통 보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시댁 어른들 물어봐. 여자분들이 오니까 맞잖아.
건강하게 사셔야 되는 건 맞는데.
나이가요 몇 살인데요, 몇 살인데요, 언제까지 사실까요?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음,
알죠? 그럼 제가 그래요. 왜요? 어른분들 뭐 죽을 날 잡아놓게 해요. 내가 그냥 그러고 웃어 넘기고 말지 뭐 더 얘기는 하진 않아요.
음,
전 상담해 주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요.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엄마 자식도 엄마 언제 죽나 그럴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물어보지 말라고 해. 맞잖아.
근데 이게 공수로 나오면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안 해줘요.
아, 몇 살까지 산다 이런 건요?
공수가 나와도요. 저 그런 얘기 안 해요. 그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절대 안 해요. 안 해요. <laughs> 나쁜 거야, 그런 거 얘기하는 거. <laughs>